You have tried
어? 이, 이 마우스다.
어, 이거요?
응.
오. Shape is king.
Has both our experience,
수산토.
이거 봐. 오징어 게임 색깔이지 않아?
수산토 브라더스 마우스. 어, 이쁜데?
예쁘긴 해.
펄사 거구나. 펄사.
응.
지금 주문하러 갑니다.
얼만데? 궁금하.
여러분들도 많이 사주세요.
얼마야?
어, 지금 핸드폰으로 보는 중. 펄사 수산토 X 무선 게이밍 마우스. 어? 요, 겨우 십육만 구천 원.
오! 그럼 겨우니까 사가지고 쓰다가 안 맞으면 중고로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진짜.
제가 최근에 이제 데스애더나 뭐 이 바, 바브삼 이런 거 살 때 보면 이십삼만, 이십육만 이랬거든요.
네.
근데 수산토 X 겨, 겨우 십육만 구천 원.
그러면은 그거 사가지고 진짜 안 맞으면은 저, 저 한 번만 써보게 보내주시고 제가 다시 보내드릴게요.
<laughs> 그러면 왔, 왔다 갔다만 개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근데 그게 진짜 재밌단 말이야. <laughs>
와, 이거 피트가 완전 핫핑크 분홍색이야.
재밌어. 어.
잠깐만, 이거 잠깐만 내가 살까 하고 지금 보고 있는데 이거 내가 샀던 그 텐즈랑 텐즈 에디션이랑 마-, <laughs> 똑같은 마우스인 것 같은데 잠깐만.
어, 혹시 생긴 것만 다른.
아, 님들 혹시 이 마우스에 대해 아시는 분들 혹시 이거 테-, 그 텐즈 에디션이랑 똑같은 건가요? 이거랑 똑같고 색깔만 다르다고요?
설마
그럼 안 사야겠다. 왜냐면 이거
텐즈 마우스 사, 써봤어요?
네, 저 있어요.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 텐즈 마우스 괜찮았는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
그러면 안 쓰시는 거예요?
아, 도망쳐! 도망쳐! 쌀 것 같다! 도망쳐!
아니, 그걸 안 쓰시는 거예요? <laughs>
저기 너무 가까워요, 선생님.
아니, 선생님 그거 안 쓰시는 거냐고요?
아, 예. 아니요, 저, 저 잘 때 베개로 써요.
아, 베개로요?
네.
그럼 제가 베개 보내드릴 테니까 혹시 저한테
점유율이 늘고 접속자가 늘어.
너무, 너무 가까워요, 마마님.
안 될까요?
너무, 너무 가까워요.
텐즈 마우스보다 엉덩이 부분이 낮아요.
수산토 마우스 텐즈 마우스보다 사이즈가 좀 더 작다고요? 잠깐만, 나 텐즈 마우스 갖고 와서 잡아볼게.
텐즈 마우스보다 엉덩이가 낫대요.
어? 엉덩이가 낮으면 오히려 나한텐 좋은데? 어, 뭐야?
그러면 텐즈 마우스가 남겠...
뭐야? 뭐야, 나 텐즈 마우스 왜 배터리 켜져 있어?
어?
빨간 불 나고 있었는데.
옆도 훨씬 얇대.
그러면 훨씬 더 작다는 거야?
드디어 알알큐의 반격이 라라 아레나 도쿄베이에서
잠깐만.
그 뭐 실프 실프가 보는 마우스 사이트 있는데.
시작됐습니다. 네 번째 맵은 이제 헤이븐으로 가게 됩니다.
네.
아, 나, 나 거기 있어.
이 맵 또한 아, 피알엑스
이- 이에로 쉐이프.
응.
좋아하지 않은 맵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걸로 좀
거기서
하지만 변경을 해왔기
봐야겠다.
비교해보셈.
때문에
스트리머 빙크스님께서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썬데이님 텐즈 마우스랑 자이우
잠시
음,
마우스랑 수산토 마우스랑 PRX 마우스 사실 생각 없으신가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알알큐
바,
그냥 궁금해서.
타이미에는 팔찌가 좀 금빛으로
바이퍼 잠깐 숨겨놓고.
왜 물어보는 거지?
물들고요. 자, 경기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썬데이님 텐즈 마우스랑 자이우 마우스랑 수산토 마우스랑 PRX 마우스 사실 생각 없으신가요?
이대로 그냥 가나요? 가면 좋고요.
왜요?
자, 박수 소리와 함께 네 번째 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로 파시려고요? 왜요?
헤이븐 함께 만나보시죠.
그러게, 근데 왜, 나, 왜 그쪽에 물어봐?
진짜 크크크.
혹시 남으세요?
봉입니다.
혹시 왜 저, 저한테 안 물어보고 왜 그쪽에.
이 맵은 피알엑스가 미드 교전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걸 알고 있는 알알큐는 그냥 본인들이 센 A 쪽에 교전에 집중하는 게 나아 보이거든요.
혹시 남으세요?
특히나 네온이
Let's go.
마마님 너무 가까워요.
괜히 창고 싸움에 휘말렸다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아예 없기 때문에.